가수 김완선의 집 도둑 일화가 재조명되고 있다. 삼십일 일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김완선 집 도둑 맞은 썰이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다. 해당 게시물에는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방송된 엠비씨 라디오스타의 방송분이 담겨 있었다. 당시 라디오스타에는 김완선이 출연해 집에 도둑이 들었던 일화를 공개했다. 김완선은 방에 들어가니까 난리가 난 거다. 엉망진창이었다라며 침실에 들어가면 서랍장 위에 보석함을 올려뒀는데 그중에 진짜는 다 가져가고 가짜는 바닥에 다 팽개쳐 있더라라고 밝혔다. 그는 보석함에는 귀걸이 딱 두 개만 남겨져 있었다. 저는 목걸이를 좋아했지 귀걸이를 좋아하지 않았어서 혼잣말로 어차피 남길 거면 목걸이를 남기고 가지라고 말했다라고 전했다. 이후 김완선은 사건 수습을 위해 경찰들과 이야기를 하고 돌아왔다. 김완선은 돌아오니까 보석함에 귀걸이 대신 목걸이가 걸려있더라. 범인이 그 방에 있었다는 거잖아라고 말해 주변을 소름 돋게 만들었다. 해당 게시물을 접한 누리꾼들은 김완선이 전한 도둑 일화에 충격적이라는 반응을 보냈다. 이들은 와, 소름이다. 이래서 사람이 제일 무섭다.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너무 무섭다. 이래서 혼자 사는 사람들은 씨씨티비 꼭 설치해야 한다. 너무 무서운 일화네요 등의 의견을 공유했다. 한편 김완선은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올해 오십오 세다. 김완선은 대한민국 대중가요계에서 섹시 콘셉트를 본격적으로 정형화시킨 가수로 노출에 의한 노골적인 섹시 콘셉트가 아닌 특유의 농염한 표정 연기로 섹시한 분위기를 어필하며 당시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김완선의 대표곡으로는 리듬 속의 그 춤을, 오늘 밤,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 이젠 잊기로 해요, 가장무도회 등이 있다. 김완선은 지난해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댄스 가수 유랑단에 출연하며 활약했다.